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6월 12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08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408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마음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아멘. 이제 오늘부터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2페이지, 신약성경 302페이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만 보겠습니다. 302페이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볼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장로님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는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네, 오늘 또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장로님 축복하고 환영하며 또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는 성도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날씨가 무더워지는데 여러분 건강 늘 유의하시고요. 늘 계속 기도할 때마다 우리 이번 주일날 있을 야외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지금 LA 지역에 있는 또 LA뿐만 아니라 미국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시위 사태 소요들이 속히 진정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봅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왜 이 갈라디아 교회에다가 갈라디아서 편지를 보냈느냐 하면 이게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고 거기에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가다가 금방 바울이 떠나고 난 다음에 금방 다른 복음이 들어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 근데 여기서 말하는 다른 복음은 뭐냐면 율법주의자들 혹은 유대주의자들이 와서 이 사람들도 예수를 믿긴 믿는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예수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 예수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부족하고 예수를 믿어야 하지만 또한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그걸 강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모아서 뭐라고 말하냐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이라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에서 보면 이제 나중에 보게 됩니다만은 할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율법주의자들이 할례 받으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유대인들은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지만 이방인들은 할례를 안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할례 문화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안 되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하니까 이게 복음이 전해지는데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바울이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율법주의자들, 유대주의자들, 예수 믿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주장하는 그 모든 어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경고하고 경계하기 위해서 이 갈라디아서를 썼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1절을 통해서 보면요, 다른 서신과는 좀 다르게 바울이 굉장히 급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보통 이제 다른 서신들을 보면 제일 앞부분에 인사를 좀 뭐라 해야 됩니까? 격식을 갖춰서 인사를 좀 잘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 하면서 인사를 잘합니다. 제가 이렇게 얼뜻 이렇게 펴도 디모데전서 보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뭐 이러면서 격식을 많이 갖추었지만 갈라디아서는요, 시작하자마자 정말 급하게 자신이 전해야 되는 말씀을 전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들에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굉장히 좀 급하다는 느낌을 받고요. 바울이 대부분의 서신에서 그가 사도라는 사실을 강하게 밝혔던 것처럼 갈라디아에서도 그의 사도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사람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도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 대한 권위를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3절부터 5절까지는 복음에 대한 간략하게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핵심은 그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서 우리 죄가 다 사함을 받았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복음은요, 이게 뭐 그냥 이론적인 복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실제 속에서 나타나는 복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절과 7절은 이제 정말 본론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6절, 7절 보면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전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이런 안타까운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겁니다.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잠깐 다른 지역에서 또 복음을 전하는데 소식이 들리는데 그 교회에 이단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단이. 아, 이거 뭐 기가 막힌 노릇이지 않습니까? 기가 막힌 노릇. 예. 뭐 저는 정말 하나님 앞에 도구에 불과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교회를 제가 이 지역에서 버몬한인교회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고 지금 13년이 흘렀습니다. 지난 13년 동안 최선을 다했고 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뭐 얼마 동안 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10년을 넘게 최선을 다하는데, 만약에 제가 이제 은퇴를 하고 어딜 떠났는데 우리 교회가 이단으로 바뀌었다. 아, 그런 소식을 만약에 듣는다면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수십 년간 정말 여기에서 뼈를 묻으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 나갔는데 떠나자마자 뭐 그냥 하루아침에 뭐 몇 달 만에 그냥 이단으로 바뀌었다. 아, 그런 소식을 들으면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힌.
급한 거예요. 바울이 지금 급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한 것입니다. 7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 그 유대주의, 율법주의에 대해서 다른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다른 복음이고 이 다른 복음이 너희를 교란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데 율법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율법도 지켜야 된다는 사람들이에요. 율법주의자들이에요. 예수를 믿는 율법주의자, 예수를 믿는 유대주의자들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단이라고 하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이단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다를 이자에다가 끝단자예요. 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부분은 굉장히 비슷해요. 지금 뭐 우리 주변에 있는 뭐 구원파라든지 안식교라든지 몰몬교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요, 이거 다 예수 믿습니다. 이 사람들 다 예수 믿어요. 그런데 그 교리가 분명 뭔가 다릅니다. 끝이 달라요. 끝이 달라요. 그래서 이단이에요. 이단. 그래서 이단입니다. 뭐 이단이라고 해서 여러분 뭐 아주 그냥 우리랑 완전히 다른 것처럼 보이지 않고 비슷해요. 아주 비슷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야, 우리도 예수 믿는다. 뭐 어떤 사람은 그랬겠죠. 나는 베드로한테 복음을 들었다. 나는 바울한테 복음 들었다. 근데 베드로한테 복음 들었지만 그 복음이 맞기는 맞는데 그래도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내려오는 전통이었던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도 반드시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 복음이 전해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지키라고 하면서 이제 율법 중에 하나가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하나님 믿으려면, 예수 믿으려면 할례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보세요. 복음을 전하려면 사람들에게 할례를 하라고 만들어야 돼요. 아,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얼마나 어려운. 그리고 할례라는 문화가 유대인들의 문화지 다른 이방인들은 알지도 못하는 문화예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뭐라 해야 됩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됩니까? 뭐 혐오스럽다고 하면 좀 그럴까요? 뭔가 거부감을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문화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으려면 그걸 하라고 한다니까 이게 바울이 보니까 기가 막힐 뿐만 아니라 큰일 난 거예요. 이게 확산되기 시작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게 뭐 멈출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커지지 않고 전파되지 않고 거기서 그냥 사그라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아주 절박함과 위기감 속에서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쓰면서 다른 복음을 조심해라. 그들은 너희를 교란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변하게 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복음대로 듣지 않고 변하게 하는 이 다른 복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이 주변에서 이 이단들 있잖아요. 비슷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복음을 자꾸 변하게 만드는, 복음을 변하게 만드는 것, 그런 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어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대해서 바울은 단호하게 단호하게 경고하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8절에 나오죠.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예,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 전하면 저주받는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무섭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9절에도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두 번 강조를 하고 있죠. 저주받는다. 천사가 와서 다른 복음을 전해도 저주받고 너희들이 다른 복음을 듣고 전하게 되면 역시 저주를 받게 된다. 이게 참 무서운 표현이고 또 두려운 표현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저주받는 일이에요. 여러분, 이단 사상에 빠져가지고 이단에 쫓아다니고 이단에 물들어 있는 사람들, 이게 저주받을 일입니다. 특히나, 특히나 이단들이에요. 여러분, 다른 종교는 몰라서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몰라서 다른 종교를 믿는 거예요. 뭐 불교를 믿는다든지 이슬람을 믿는다든지. 그런데 이단들은요, 이단들은 예수를 믿는다니까요. 예수를 믿어요. 근데 다른 복음이에요. 그 사람들이 더 위험하고 더 경계해야 됩니다. 아, 우리도 예수생이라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사는 이 주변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하일랜드 스프링스의 그 구원파가 이렇게 공동체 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구원파들을 종종 만납니다. 맥도날드 가서 만나고 가끔 만나게 됩니다. 옛날에도 이제 만나게 되면 우리가 이제 복음 전하죠. 뭐 혹시 교회 다니시냐고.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래요. 우리는 침례교 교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침례교 교인이라 그래요.
구원파가 침례교에서 나왔으니까. 마치 자기들도 우리랑 똑같은 교인이라고 그렇게 스스로 소개는 합니다. 그런데 다른 복음을 그들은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 그래서 경계해야 됩니다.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아주 강하고 담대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10절의 마지막에 바울이 고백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자, 이게 참 재밌는 말인데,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이 이단들은요, 우리한테 정말 잘해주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막 잘해줘요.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 여러분, 미국 이민을 유타로 가면요, 한인이 유타 지역으로 이민을 가면 거기에는 몰몬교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몰몬 교도들이 한인이 이민을 오면 딱 그 순간부터 그들을 서포트를 해주는데 엄청 도와준대요. 이민 오자말자 집도 마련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직장도 잡아주고, 아이들 학교 가는 문제도 도와주고, 다 도와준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사람 없을 만큼 다 도와준다는 거예요. 이단은 원래 그래요. 그래야지 한 사람이라도 그들이 포섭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은 것하고 진리의 말씀을 믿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다른 문제예요. 제가 지난 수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있잖아요. 좀 그 교회의 어떤 불만을 품는다든지, 혹은 뭐 교회의 어떤 문제를 일으킬 때 보면 사람들을 자꾸 포섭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을 포섭할 때 보면 굉장히 잘해줘요. 그 사람들한테. 뭐 그냥 음식을 만들어서 갖다 주고, 무슨 잔치 자리에 초대하고 선물하고, 그래서 자기 편으로 만듭니다. 여러분, 그런 거 경계해야 됩니다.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목사를 기쁘게 하는 사람이 돼서도 안 돼요. 목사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인이 돼야 됩니다. 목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 자칫 죄악 가운데 흘러갈 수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여러분 훌륭합니다. 저는 목회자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막 98%, 99% 대부분 목사님들 훌륭하세요. 근데 아주 간혹, 아주 간혹 목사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 안에 범죄도 있을 수 있고 이기심도 있고 욕심도 있고 죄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회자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주변에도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다른 복음으로부터 유혹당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주님 사랑해 주시고 이 새벽에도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저희들이 보게 되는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그 당시에 정말 다른 복음이 성행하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바울이 급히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편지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수많은 이론과 수많은 철학과 수많은 종교와 수많은 다른 복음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다양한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그 다른 복음들이 우리 주변에서 맴돌고 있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복음에 현혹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교란하는 그 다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는 오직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으심과 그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복음의 진리의 사실만을 붙들고 신앙생활에 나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를 주님 복내려 주시고 우리 교회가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마지막 때에 사람을 기쁘게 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연로하신 성도님들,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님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속히 회복하고 또 마지막 때에 하나님 잘 섬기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 여러 가지 시위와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모든 문제를 지혜롭게 대화와 타협으로 잘 해결하고 모두가 함께 평화롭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 일로 우리 한인들이 피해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한인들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피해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나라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며 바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돌아오는 주일 저희들이 야외예배를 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은혜로운 시간 되게 하시고 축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에서 기쁨과 사랑이 넘쳐나는 아름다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기도를 통하여 형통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